Maybe you don't. Anyway, you kind of like it being like this.
Wait all time. Say you hate a go. You must have wanted him to know.
23살의 앤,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You must have wanted the way you to know.
Hey.
17살, 너바나의 콘서트를 보면서 울고 있는 자신에게 옷을 찢어 눈물을 닦게 한 남편을 만나 사랑에 빠집니다. 그렇게 해서 첫 아이를 낳고 19살에 둘째를 낳았습니다.
Hey, can you pick up the girls from school?
비록 변변한 직장을 다니는 것은 아니었지만
Close my
감옥에 간 아버지와 늘 절망을 입에 달고 사는 어머니를 보는 것이 힘든 반복된 일상이었지만 그래도 행복하였습니다.
You always sweet and fire to like this.
앤 역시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밤마다 모든 수업이 끝난 대학교 강의실을 청소하는 야간 청소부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비록 한 번도 대학을 다니지 못했지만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단어를 외우며 공부도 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설거지를 하던 중 갑작스런 복통으로 쓰러집니다. 셋째 아이 임신 정도를 생각했던 앤에게 날아든 것은 난소암 말기라는 청천벽력 같은 진단이었습니다. 이미 위에 전이됐고 간까지 퍼지고 있었습니다. 젊은 나이라서 암의 진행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이미 수술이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앞으로 두세 달 정도밖에 살 수 없다는 선고였습니다.
And you work at the university.
Yeah, I cleaned the university.